삼겹살의 진정한 맛을 경험하고 싶다면 힐링미트 삼겹살 통삼겹 이 킬로그램을 주목해보세요. 신선한 재료와 다양한 부위가 한 세트에 담겨 있어 항정살, 듀록, 대패, 이베리코, 오겹살, 목전지, 등갈비까지 풍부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. 냉동 상태로 신선함을 유지해 언제든지 최상의 맛을 즐길 수 있으며 고기의 질과 풍미가 뛰어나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는 제품입니다. 특히 신상품으로 출시되어 믿을 수 있는 제조사의 정성까지 느껴집니다. 다양한 부위를 한 번에 맛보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하며 이미 구매한 고객들의 긍정적인 후기가 제품의 우수함을 증명합니다. 집에서 특별한 삼겹살 파티를 계획 중이라면 이 제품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